안녕하세요. 평신도를 위한 히브리어 시간입니다. 오늘 계속해서 지난번에 이어서 전치사를 좀 공부하려고 하는데요. 간단히 알파벳부터 빠르게 리뷰를 하고 오늘 배울 전치사, 그 전치사가 사용된 용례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렙, 베트, 기멜, 달렛, 헤이, 바브, 자인, 헤트, 테트, 요드, 카프, 라멧, 멤, 눈, 사메х, 아인, 페이, 짜디, 쿠프, 레쉬, 쉰, sin, 타브. 인칭대명사 아니, 아타, 아트, 후, 히, 아나크누, 아템, 아텐, 햄, 헨. 지시대명사 제, 조트, 엘레. 명사의 성과 수, 수스, 수사, 수심, 수솥. 형용사의 성과 수, 토브, 토바, 토빔, 토봇. 의문 대명사, 의문 부사. 미, 누구, 마, 무엇, 에이포, 어디에, 라마, 마두아, 왜, 마타이, 언제, 에흐, 어떻게, 에이제, 어느 것, 메아인, 어디서부터, 카마, 얼마. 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누구누구에게, 레, 영어의 to죠. 레. 그리고 누구누구와 함께, at, 영어의 with. 그리고 뭐뭐뭐뭐를, 영어에는 없죠. 한국말만 있습니다. 를, 3인칭 목적격. 자, 그리고 누구누구로부터, 민, from, 영어의 from. 자, 참고로, 민, 눈이 있는 것도 있지만, 민이 없이, 눈이 없이 그냥, 멤만 있는 미, 이것도 from입니다. 자, 미도 from이고, 민도 from입니다. 여기는 민이 나왔는데, 자, 그 다음에, 크모, 크모, 뭐뭐처럼 영어의 like, like. 그리고 알, 알, 뭐뭐 위에, on, on. 엘, 누구누구에게로, toward, toward, toward. 자, 그리고 lifnei, lifnei. 이것은 before, 뭐뭐 전에, lifnei. 그리고 아하레이, 아하레이, after, after. 자, 요 정도 전치사면 거의 다 이제 커버하죠. 자, 다시 한번 빠르게 한번 리뷰하겠습니다. 레, 누구누구에게, to, at, 누구와 함께, with, את, 뭐뭐뭐뭐뭐를, 그 다음에 מן, 뭐뭐로부터, from, כמו, 뭐뭐처럼, like, 어디, על, 어디 위에, on, אל, 누구누구에게로, toward, לפני, 뭐뭐 전에, 뭐뭐 앞에, before, אחרי, 뭐뭐 후에, 뭐뭐 뒤에, after. 자, ל, את, את, מן, כמו, על, אל, לפני, אחרי. 자, 요 정도 전치사 우리가 반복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재밌는 게 무엇인가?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굉장히 언뜻 봐도 굉장히 복잡해 보이는 이 도표가 무엇을 의미하는가? 자, 히브리어가 다른 언어와 다른 것은 뭐냐? 자, 이제 전치사, 영어에서는 to me 이렇게 쓰지만은 히브리어에서는 하나를 이렇게 합쳐 쓴다는 거죠. 이게 to me. 근데 이게 약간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각각 분리된 단어가 아니고 하나의 복합된 형태로 쓴다. 어떻게 복합시키는가를 보여주는 도표인데요. 자, 나에게, 나에게, to me, ל. 이거는 이제 나가 뭡니까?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이, 이. 그래서 לי, 레가 리가 됩니다. לי. 이건 לי는 뭐예요? To me, to me. 그러니까 레하고 아니하고 합쳐진 축약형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לי, to you, to you, you는 이제 2인칭 남성이 있고 2인칭 여성이 있겠죠. 상대방 누구누구에게. 근데 그 사람이 상대방이 남자인 경우 여자인 경우 다르다. 남자인 경우는 아타잖아요. 아타. 여자인 경우는 아트. 그래서 아타, 아타, 아로 끝나죠. 그래서 레하, 레하. 그리고 여자는 아트, 아트. 이거는 라흐. 그래서 아니, 리, 아타, 레하, 아트, 라흐. 이렇게 끝에 어미를 맞추는 게 있죠. 자, 그 다음에 뭐뭐와 함께 at, at. 나와 함께 with me. 이거는 이티, 이티. 그리고 너와 함께, 너가 남자인 경우는 이트하, 이트하. 여자인 경우는 이타흐, 이타흐, 이타흐. 자, 그리고 뭐뭐뭐뭐를, 뭐뭐를. 자, 나를 오티, 오티. 그리고 당신을, 당신 남자인 경우는 오트하, 오트하. 여자인 경우는 오타흐, 오타흐. 여기서 규칙을 봅시다. 자, 일단은 인칭대명사 합쳐지지 않은 형태를 보면은 뭐뭐뭐 함께 with와 뭐뭐를 요게 발음이 같죠. at, at. 하지만 인칭대명사 합쳐진 형태를 보면은 하나는 et, 또 하나는 ot. 여기서 이제 달라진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나에게 לי, 나와 함께 이티, 나를 אותי, לי, אותי, איתי, אותי 다 이로 끝나죠? 그 다음에 לך, איתך, אותך 전부 아로 끝나죠? 왜냐? 아타니까. 그 다음에 לך, איתך, אותך 으로 끝나죠? 왜냐? 아트, 으니까. 여기 아, 니, 아, 니, 니니까, 이니까 לי, איתי, אותי 이로 끝나고 אתה, לך, איתך, אותך. 그리고 את, לך, איתך, אותך. 자, 규칙 느끼셨습니까? 이걸 느끼세요. 느끼시면은 이제 느끼고 이걸 깨달으면은 굉장히 쉬운 이 도표가 이걸 무대뽀로 외운다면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자, 근데 뭐뭐로부터, 뭐뭐로부터, from, 그 나로부터, from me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니까 ממני, ממני. 약간 형태가 복잡하지만은 ממני. 이것도 역시 이렇게 됩니다. לי, איתי, אותי, ממני, אני, 전부 아, 이로 끝납니다. 이. 그 다음에 나로부터 ממני. 그 다음에 당신으로부터 from you, ממך, ממך, ממך. 자, אותך, איתך, לך, אתה. 전부 아로 끝나죠? ממך, ממך. 그 다음에 ממך, ממך, from you. 여자의 경우는 ממך, ממך. 자, 그래서 from me, ממני, ממני, ממך, ממך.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뭐뭐처럼 like, like, כמו, כמו, like me, כמו. 이거는 כמוני, כמוני, כמוני. 그리고 like you, 당신과 같이. כמוך, כמוך, כמוך. 그 다음에 여자인 경우는 כמוך, כמוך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것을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보면은, 자, לי, איתי, אותי, ממני, כמוני, לך, איתך, אותך, ממך, כמוך, לך, איתך, אותך, ממך, כמוך. 자, 끝에 어미가 이, 아, 으를 이렇게 공통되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ל, את, את, מן, כמו에 해당하는 일단 1인칭, 2인칭 남성, 2인칭 여성 이 세 가지만 했습니다. 물론 3인칭 남성, 여성, 그다음에 복수 1인칭 뭐 다 하면 좋은데 한꺼번에 다 하게 되면 너무 머리가 쥐가 나고 이제 포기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가장 많은 게 이제 1인칭, 성경에 많이 나오는 게 1인칭, 그리고 2인칭 남성, 2인칭 여성, 요게 이제 제일 많죠. 물론 우리가 생활 히브리어, 현대 히브리어에서는 뭐 이 모든 경우가 다 쓰겠지만, 1차적인 우리의 목적은 이제 성경을 읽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런 상황이 많습니다. 그래서 1인칭, 2인칭 남성, 2인칭 여성, 요게 제일 많습니다. 요걸 이제 느끼고 그 다음에 하나씩 넓혀가면 되겠죠. 처음부터 우리가 에베레스트 산을 다 처음부터 끝까지 올 수 없잖아요. 처음에는 쭉 오르다가 내려오고, 그다음에 또 체력 비축해가지고 또 다시 더 올라갈 때 더 많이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침내 정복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기 페이스에 맞게, 자기의 또 주어진 시간에 맞게 조금씩 하면은 되는데, 이걸 어떻게 다 외우냐? 지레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또 전치사 한번 보겠습니다. על, על 어디 어디 위에, on me, 내 위에, עלי, עלי, 당신 위에, עליך, עליך, 그리고 당신 여성인 경우는 עלייך, עלייך, עלי, עלי, עליך, עלייך. 누구누구에게로 toward אל, אלי, אליך, אלייך. 자, לפני, before, לפני, לפניך, לפנייך, אחרי, אחרי, אחריך, אחרייך. 자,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עלי, עליך, עלייך, אלי, אליך, אלייך, לפני, לפניך, לפנייך, אחרי, אחריך, אחרייך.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되는데, 자, 몇 개의 용례를 좀 살펴보면 이제 좋겠습니다. 자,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당신과 같은 분, 이제, 이건 이제 앞에 도표를 봐야 되겠죠. 우리가 다 기억을 못하니까. 자, כמו, 뭐뭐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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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같은, like me, כמוני. 당신과 같은, 그 당신 남자인 경우는 כמוך. 여자인 경우는 כמוך, כמוך. 이렇게 되겠죠. כמוני, כמוך, כמוך. 자, 근데 이게 찬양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영어 찬양에도 그게 있죠. 주님과 같은 분 없습니다. There's none like you. 이런 찬양 아십니까? There's none like you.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당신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습니다. 아, 영어 찬양 제목이 There's none like you 있죠. 요게 이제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요게 성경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군요. 히브리어 성경에. 아, 없습니다. 없다. 요거 뭡니까? 없다. 요거는 אין, אין, אין. 참고로 있다는 뭡니까?
예sh, 예sh, 있다. 예sh, 예sh. 없다. ein, ein. 자, 당신과 같은 분. There's none. 이게 이제 ein이죠. 없다. There's no. 그 다음에 ein, 당신과 같은 분. Like you, like you. 뭡니까? ein kamocha. ein kamocha. 이렇게 하면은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찬양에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히브리 성경 읽을 때 ein kamocha, ein kamocha 이렇게 시편에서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이렇게 찬양할 때 ein kamocha, ein kamocha. 아, 당신과 같은 분 있습니다. 예sh kamocha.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 당신 같은 분 또 있으면 우상이잖아요. 우상. 우상 숭배하는 거죠. 그러니까 ein kamocha. 자, 그 다음에 또 나 같은 사람이 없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ein, ein, ein. 나 같은 사람. Kamoni. Ein kamoni. 나 같은 사람 없다. Like me. There's not like me. Ein kamoni. Ein kamoni. 당신 같은 건 없습니다. Ein kamocha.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이 있기를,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이 있기를, 여러분 모두에게, 당신 모두, 모든 사람 위에, 전치사 al을 씁니다. Al, al, al. 내 위에, on me, alai, on you, aleicha. 여자인 경우는 alaich. 근데 지금 요거는 여러분 모두에게 2인칭 남성 복수죠. 아템이죠. 아템, 아템. 그렇죠? 아템. 요거는 aleichem, aleichem 이렇게 됩니다. alai 내 위에, 당신 위에 aleicha. 당신 여성인 경우는 alaich. 근데 여러분 모두 아템인 경우는 aleichem, aleichem, aleichem. 그래서 aleichem, on you. 이때 you는 이제 2인칭 복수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되는가? 자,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이 있기를. 이건 평강이 뭡니까? 샬롬이죠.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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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eichem. 샬롬. Aleichem. 샬롬. Aleichem. 이 히브리어 찬양 가운데 드리겠습니다. 가지고 왔습니다. הבאנו 가지고 왔습니다. I brought peace unto you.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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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הבאנו שלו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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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עליכם. 이렇게 끝난 노래가 있습니다. 멜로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은 이제 הבאנו, הבאנו, הבאנו. 요건 나중에 이제 동사 배울 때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내가 가지고 왔습니다. I brought, 내가 가지고 왔어요. I brought, bring. I brought 가지고 왔습니다. 뭘 가지고? Peace. 당신 위에. הבאנו שלום עליכם, עליכם. 굉장히 많이 나오겠죠. שלום עליכם. 여러분들이 이제 이스라엘 가서 인사하면 שלום עליכם, שלום עליכם. 이제 여러분이 뭐 강의를 합니다. 강의 딱 첫 인사로 이제 שלום עליכם. 여러분 모두의 평강 있기를 바랍니다. Peace unto you. 이제 강사 혼자고 앞에 듣는 사람들 많잖아요. שלום עליכם 이렇게 인사하겠죠. 자, 그 다음에 당신 먼저 하세요. 여러분들 줄을 섭니다. 줄을 서요. 근데 이제 양보하는 거예요. 당신 먼저 하세요. 당신 먼저 하세요. 이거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After you, after you. After you. 당신 후에 내가 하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당신 먼저 하세요. 당신 먼저 하세요. After you, after you. After 배웠죠? After, after, after. אחרי, אחרי, אחרי. 그러니까 after you, you니까 뭐예요? You, 2인칭 남성이겠죠? After me는 뭐야? אחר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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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אחריך, אחרייך. 이렇게 되겠죠? אחריך. 여기 after you가 되겠죠? אחריך. 그래서 당신 먼저 하세요. 양보할 때 אחריך, אחריך, אחריך. 아, 그러면서 뭐라 그래? אנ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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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אחריך. 자, 당신 먼저 하세요. אני אחריך. 나는 당신 후입니다. 이렇게 의역을, 직역을 하면 그렇죠. 하지만 당신 먼저 하세요. אני אחריך. 자, 줄 설 때 양보하는 거예요. אני אחריך. 이러면 이제 거의 뭐라 하겠습니까? 당연히 아, 감사합니다 하겠죠. 감사합니다 한번 배워볼까요? 감사합니다. תודה, תודה 이렇게 얘기합니다. תודה, thank, תודה. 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할 수도 있지만 very much 할 수 있죠. 이거 뭡니까? רבה, רבה. תודה רבה, תודה רבה 이렇게 얘기하죠. תודה רבה. אני אחריך. 아, 당신 먼저 하세요. 아, 나는 당신 다음입니다. 당신 먼저 하세요. אני אחריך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이제 인사하겠죠? 고맙다고. תודה רבה. 그럼 뭐라 할까요? 그럼 천만에요. 이렇게 하겠죠. 천만에요. בבקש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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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בבקשה. תודה רבה. 그러면 בבקשה 이렇게 대답합니다. תודה רבה, בבקשה. 아, 감사합니다. 아, 천만에요. You're welcome. Thank you. You're welcome. תודה רבה, בבקשה 이렇게 얘기하죠. 이 בבקשה는 이제 ב, 전치사 베하고 그 다음에 בקשה 요게 이제 합쳐진 것이죠. בקשה. 하나의 그냥 숙어입니다. 숙어. 천만에요. 자, 오늘 이제 자, 당신과 같은 분은 없습니다. אין כמוך. 나 같은 사람이 없다. אין כמוני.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이 있기를.
שלום עליכם. 그리고 당신 먼저 하세요. אני אחריך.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배웠습니다. 자, 전치사 한번 빠르게 한번 다시 리뷰하고 마치겠습니다. ל, את, את, מן, כמו, על, אל, לפני, אחרי. 자, 1인칭, 2인칭 남성, 2인칭 여성을 빠르게 읽겠습니다. לי, איתי, אותי, ממני, כמוני, עלי, אליי, לפניי, אחריי. לך, איתך, אותך, ממך, כמוך, עליך, אליך, לפניך, אחריך. לך, איתך, אותך, ממך, כמוך, עלייך, אלייך, לפנייך, אחריי, אחרייך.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로서 이제 대략 전치사와 이제 인칭대명사 합쳐진 축약형 이 전치사에 대한 강의를 좀 마치고요. 다음에는 이제 동사, 그 다음에 이제 두 개의 명사가 합쳐지는 형태, 명사가 합쳐진 축약형 이런 것들 공부하면 대략 기초적인 문법, 히브리어의 대략적인 기초적인 문법을 좀 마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